태어날 때부터 귀의 형태가 없거나 모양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질환을 소이증이라고 하는데요. 귀 재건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고 심한 경우에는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닥터리포트 경북대병원 성형외과 이정우 교수입니다.
외이는 섬세한 연골의 요철과 아주 얇은 피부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를 정상귀에 가깝게 재건하기 위한 성형외과 의사들의 노력은 지금도 무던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이증은 귀를 구성하는 조직의 일부 또는 전체가 결손된 경우를 가리키며 대부분의 경우에는 잔여물이 길게 소세지처럼 남아있는 모양이 가장 흔합니다. 남자에서 보통 여자에 비해서 두세 배 흔하며 대개는 한쪽에서 나타나지만 한 십 퍼센트의 환자들에서는 양쪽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건 수술 방법 중에서 본인의 가슴 연골을 이용한 수술은 만 육 세 이후 수술을 고려하게 됩니다. 소이증으로 인한 정서적 장애가 시작되기 전이면서 가슴 연골이 충분히 성장하였으며 성인의 귀 크기에 거의 근접하기 때문입니다. 가슴 연골을 이용한 수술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일 차 수술에서는 가슴 연골을 이용하여 만든 연골 기틀을 피부 아래 포켓에 이식하게 됩니다. 이로부터 육에서 구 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재건한 연골 기틀을 측두부로부터 분리하여 거상하는 이 차 수술이 시행됩니다. 외이도 협착, 청력 손실 등이 동반된 경우에는 이비인후과와 협진을 하게 됩니다. 무이증 또는 소이증으로 그 정상귀의 삼분의 일 이상 결손이 있는 경우에는 국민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평소 귀의 모양이 남들과 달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분들은 전문의 상담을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